당장 오늘 당신에게 돈 들어오는 징조 오 초 체크. 지금 이 영상을 본 당신, 오늘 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딱 오 초면 확인돼요. 돈 들어오는 징조 체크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징조. 아침부터 왼쪽 손바닥이 근질근질했다면 돈이 들어오는 수기운이 움직이는 신호래요. 두 번째 징조. 지갑이나 카드를 잃어버릴 뻔했는데 결국 무사했다면 잃을 뻔한 재물을 다시 붙잡았다는 의미예요. 세 번째 징조. 예상치 못한 번호 문자 전화가 들어왔다면 귀인 운이 닿은 신호, 돈의 흐름이 바뀔 때 자주 나타나요. 네 번째 징조. 밖에 나갔는데 새가 머리 위를 한 바퀴 돌았다면 금전운 상승 징조로 예로부터 길조로 불렸어요. 다섯 번째 징조. 평소보다 하늘이 유난히 맑고 밝게 느껴진다면 내 기운이 상승하는 날 마음이 가벼울수록 돈운이 따라붙는다고 합니다. 이 중에 하나라도 오늘 있었나요? 축하합니다. 당신의 돈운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서 운 흐름 붙잡으세요.